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애들이 가지고 놀던 휴대폰 장난감인데요. 애들이 건전지가 다 됐다고 해가지고 건전지가 보니까는 단추형 전지인데 AG13이라는 모델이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마트에서는 잘 안 파는 모델이라서 마트에서는 구할 수가 없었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어요. 짠, 네, 쿠팡에서 주문했는데 1290원이고 배송비는 무료였어요. 그냥 편지 봉투에 담겨져서 오더라고요. 자, 일단 이 건전지가 3개가 필요합니다. 참고로 여기 보면은 AG13, 357A, CX44, LR44W라고 적혀있는데 다 똑같은 호환되는 전지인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전지를 한번 넣어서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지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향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 방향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게 하나에 1.5V고 3개 끼우면은 4.5V겠죠? 자, 장착을 했고요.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안 되네요. 아, 부러졌다!
깜짝이야.
전압은 잘 들어오는데. 자, 여기 전류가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잘 들어오네요. 자, 일단 기계를 동작시키려면은 얘랑 얘를 쇼트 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돼도 안 되네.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되네, 되네.
안녕하세요. 전 뽀로로예요.
되는 것 같으니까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가 접촉 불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되네.
아주 귀여운 꼬마 펭귄이에요. <laughs>
불도 들어오잖아. 이렇게.
안녕하세요. 전 뽀로로예요.
자, 나사 하나는 여기다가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애들이 실수로 전지를 빼서 혹시 먹을 수도 있으니까 먹으면 되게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나사를 끼우고 있어요. 원래 여기 나사가 있었는 것 같은데 분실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완료. 또 안 돼. 됐다, 됐다.
아주 귀여운 꼬마 펭귄이에요. <laughs>
1번은 안 되나? 1번 안 되고 3번 되고,
이만 끊을게. 안녕.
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이 버튼의 접촉 불량일 수도 있고 그냥 오래됐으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뽀로로예요. 안녕하세요. 전 뽀로로예요.
네, 이렇게 장난감을 대충 고쳐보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